식혀야 합니다. 너무 overcook 됐다. Overcook 됐다. 에이. 그래도 쫄깃쫄깃하네. 겉바속 쫄. 가까이 가서 찍어야겠다.
여기서 먹었어, 지난번에.
어, 맞아. Zesfree. 골드키위 맛있는데. 키위 준다, 키위.
Try kiwi? Golden kiwi? Thank you.
우와.
와, 맛있겠네. 이 우리 조카 머리통 같아.
어, 귀여워. 와, 이 쿠키 봐, 귀여워. 하트, smile. 와, 이 뭐지? 이거 김 연기? 우와, 이것 봐. 앞이 안 보여. 콘도 맛있겠다. 콘. 봐, 이거 봐. 베이컨 bomb이래. 돼지. 돼지. 여기 이름 들어봤어. 이거 판대, 오빠. 어, 오빠 저거다.
어? 아, 저거 먹어야지.
어, 저거 먹어야지.
지금 먹자.
It's a 2-foot long stick. It's $5 for one.
어, 그거 해.
20 for a bag. Just one.
어, 맛있어.
Here you go.
Thank you. 예. 먹을래? 한 입 먹어. 뜨거워. 맛있어.
I can help whoever's next.
막 구워서 맛있다. 맛있다. 어, 오빠 나 이거. 도넛. 나 딸기.
나 이거
이거 봐, 맛있을까? 어, thank you. Thank you.
프로젝트 준비한다고.
Deeper cut Cornelia.
Sample size or full size? Sample size. Samples like that big, full size like that.
Thank you. 아, full size가 요만하구나. 작네.
나도 몰랐어. 먹어, 먹어.
뭐 지금 어디 단체에서 무슨 그 DC 가는 것도 그것 때문에 가는 거고.
맛있다, 이거.
근데 뭐 말는데
근데 노래 잘한다.
뭐 실험 일환으로 하는 거니까 안 받지 않아.
아, 나 운동화 샀어. 뭐 사갈람 사가. 저녁 때 먹어. 나 어차피 집에 밥 없어. 오, 새똥. 새똥 쓸려나갔어. 으악. 해조류 같아.
이사 준비하기. 팔아야 될 것들을 먼저 정리해 줄 거예요.
생각보다 살 게 없어. 마트에 왔어요. 어? 살구 있다. 살구. 살구 하나 사볼까? 시리얼. 뭐 사봐. 이거 하나 사볼까? 언니, 아몬드 브리즈를 사보자. 한번 아몬드 브리즈. 이거 사보자. 이거 하나 사봐야지. 양배추. 깨끗한 걸로 다가 양배추. 우유. 체다 치즈. 우유, 우유, 우유. 우유는 제일 싼 거. 우유 좀 넣게. 무거워. 아이스크림. 우와.
아니야. 먹고 싶은 거 이것도 먹고 싶지만 참아야지. 이거 볼로에 나온 거 처음 봤. 이거다. 샤오롱바오.
맛있어.
<laughs> 아, 막 던져. <laughs>
내 맘이야. 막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아, 시끄러워.
내가 마음대로 살고 싶어.
어우, 시끄러워.
듣기 싫어.
어우.
이거 먹어.
그래. 할겨 말겨. 그래, 먹지 마. 달걀. 그냥 제일 싼 거. 우린 아껴야 되니까 제일 싼 거. 쇼?
이거 좋아.
카체타? 판체타. 그러니까 찍어 먹는 디핑 소스들.
그런 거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
수많은 디핑 소스 중 뭘 해야 하나. 이런 건 잘려나? Mild. 그냥 medium. Mild로 다가. 아이스티 어제 톨로 샀는데 이거 뭐지? 벤티인가? 벤티 사이즈도 있어요. 하나 가져가야지. Slavic Review. 오. Slavic Review. 오, 이거 재밌겠다. 근데 읽어봤자, 가져가봤자 내가 안 읽겠지? 헌법이에요. 미국 헌법.
완성이 됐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laughs> 이렇게 크랙이 생겼는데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그리고 원래 구움색이 나야 되는데 구움색도 안 났어요. 보통 이 구움색을 보고 온도를 바꾸라고 했는데 우리 오븐은 속이 안 비치는 아주 오래된 오븐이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우선 이거는 냉장고에 차갑게 해서 내일 데코를 할 겁니다. 닥터가 휘었는데? 이씨.
언니 시절에 적금 이제 20 최신 게임 해보는 거 16살이라는 얘기예요? 아니면
짠! 완성! 어때요? 괜찮나? 이게 이거 짝짝 긋는 걸 망해서 너무 안 이뻐요. 더 이쁘게 할 수 있는데 아쉽다. 이거 내일 defense 끝나고 씌워주려고 해요. 너무 높은데? <laughs> 스테이크랑 벨라 나폴리, 하우스 샐러드. 먼저 식자재 버터, 빵과 버터.
아,
되게 보들보들해. 어. 고소하다. 이거는 하우스 샐러드에 Italian 드레싱. 이거 짱 맛있어요.
Mushroom, pineapple,
어우, 많다, 양.
cheese.
음.
어우.
Do you need anything else?
아, no, I think we're good. Yeah.
Enjoy.
Thank you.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비계 진짜 많아.
어,
맛있어?
나쁘지 않네.
이거 버섯 맛있다. 버섯 향이 너무 좋아.
음.
파스타 치즈야.
파스타 뭐?
튀긴 파스타 같아. 이게 양이 진짜 많아.
그러니까 너무 많다.
와, 다 흘린다, 흘려. 파마산 치즈. 이렇게. 꼬릿꼬릿해. 스테이크 괜찮네.
나쁘지 않네.
우리는 A1 소스 안 좋아해가지고. 아, 이 버섯이 진짜 맛있다.
짠! 짠! 짠!
고마워. 이거 뭐야? 언제 만들었대요?
이거 어째?